네, 안녕하세요. 덕서진입니다. 제가 자취를 시작한 지 육 개월 정도 됐는데 꽤 많은 분들이 룸투어 영상을 요청해 주셨습니다. 이제 방학도 해서 본가로 올라가야 돼서 가기 전에 룸투어 영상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우리 저기 처갓집하고 우리 집하고는.
반갑습니다. 수고하세요. 어, 자주 가는 곳인데 매니저님이 머리를 미셨네요. 뭔가 심적인 변화가 있으셨나? 들어오면 보이는 제 방 풍경입니다. 갑갑하죠? 이게 옷장인데, 아, 여기 옷장을 놓은 이유는 제가 이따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목소리를 크게 못하는 이유는 현관 쪽이 옆집이랑 방음이 잘 안 돼서 좀 조용히 말해야 돼요. 딱 들어와서 왼쪽은 메인 룸, 앞은 화장실이 있어요. 옆을 보면은 이제 수건이랑 목도리, 뭐 향수 이런 게 있는데, 수건은 화장실 안에 수건 두는 게 싫어서 밖에다 빼놓은 거고, 목도리랑 향수, 방향제는 나갈 때나 들어올 때 뿌리려고 입구 앞에 배치를 해놨습니다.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센서 등을 하나 설치해놨어요. 쿠팡에서 두 개에 사천 원대 구매한 건데 정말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이게 자석에 충전식이라서 그 따로 주는 자석에 붙이거나 아니면 그냥 철문 쪽에 붙여놓을 수 있습니다. 현관 쪽이 집에 불이 다 꺼져 있는 상태에서 들어오게 되면 너무 어두워서 구매한 제품인데 오늘의 첫 번째 추천템으로 정하겠습니다. 그리고 대문에는 덕지덕지 포스터 같은 걸 붙여놨는데 제가 둘째가라면 서러운 맥시멀리스트거든요. 그래서 빈 곳을 잘 못 봅니다. 들어올 때는 초록색 슬리퍼를 신고 들어와야 됩니다. 왼쪽을 보면 옷장 옆에 이렇게 가방 걸이를 해놔서 좀 자주 쓰거나 가볍게 사용하기 좋은 가방들을 걸어놨어요. 제가 다이소에서 정말 많은 고리들을 사봤는데 넓은 면으로 되어 있는 고리가 접착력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보일러 조절장치 있는 곳인데 너무 꼴보기가 싫어가지고 캔버스에 그림 그린 걸로 막아놨습니다. 이쪽을 보면 쓰레기통이 있는데 쓰레기통은 다이소에서 구입했고, 저는 적어도 쓰레기통은 자취할 때 이십 리터는 무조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라서 이십 리터고 이렇게 똑딱이, 똑딱이 제품 뚜껑 있는 걸로 구입을 했습니다. 그 옆을 보면 바닥 전용 돌돌이랑 옆에 정전기포 밀대를 같이 고정을 해놨고, 고정하는 제품도 다이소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 두 개 다 다이소 거고요. 그냥 저희 집이 다 다이소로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돌돌이는 사이즈가 되게 다양한데 바닥용은 이십사 센티미터, 근데 가능하면 무조건 큰 거, 이 제품을 좀 추천드립니다. 자취하시는 분들 청소기 쓰기 좀 애매하잖아요. 이 돌돌이 가장 큰 걸로 사는 거 꼭 추천드립니다.
그 옆에는 이제 서랍장이 있는데 정말 자질구레하고 쓰잘데기 없는 건 여기 제가 다 처박아놨어요. 한번더 빼먹을 뻔했다. 여기는 귀여운 고양이가 있습니다. 신발장 옆에 아까 옷장이 되게 갑갑하게 있었잖아요. 왜 제가 여기다 놨냐 하면은 이쪽에 있는 옆집 티비 소리가 너무 잘 넘어와서 옷장으로 가리느라고 어쩔 수 없이 여기다 놨습니다. 이제 입구에서 들어온 화장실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화장실에도 간접등을 하나 달아놨습니다. 아까 그 제품이랑 같은 제품이고 사천 원에 두 개가 와요. 사천 원대. 여기는 같이 주는 자석 붙여놔서 이렇게 달아놨고 밤에 화장실 불 켜기 귀찮을 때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네, 화장실이 누렇죠? 전체적인 화장실 풍경이고, 풍경이라고 해야 하나? <laughs> 어쨌든 화장실이 굉장히 긴 편입니다. 이 집에 비해서 화장실이 굉장히 큰데 만족하면서 살고 있고, 조명이 누런 이유는 안에 조명등을 노란색으로 바꿔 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좀 하얀 화장실의 빛보다는 노란색을 좋아해서. 이건 다이소에서 파는 모니터 다이입니다. 제가 이걸 여기다 놓은 이유는 로션이랑 이런 갖가지 것들을 좀 놓고 싶은데 도저히 놓을 데가 없는 거예요, 화장실에. 마침 이걸 올려봤더니 아, 딱 좋더라고요. 이건 두 번째 꿀템으로 정하겠습니다. 제가 곰팡이가 필까봐 좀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도 제가 화장실 환기를 좀 자주 시키기도 하고 해서 그런지 네 달이 지났는데 아직은 깨끗합니다. 이 칫솔은 제가 정말 애정하는 칫솔인데 제가 써본 칫솔 중에 가장 좋습니다. 이제 바꿀 때가 되긴 했는데 기회가 되면 한번 꼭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거울은 원래 여기 밑에 물이 스며들어서 녹처럼 생긴 게 되게 많았는데 너무 꼴 보기가 싫어서 다이소에 파는 알루미늄 호일 테이프로 제가 붙여놓은 겁니다. 근데 그 알루미늄 테이프는 너무 얇고 쿠팡에 좀 더 두껍고 탄탄한 거 파니까 그 쓰리엠 제품으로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저희 집 그 다이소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샤워기도 다이소 거고 호스도 다이소 겁니다. 다이소의 아들. 제가 이번에 무인양품에서 핸드 워시 공병을 하나 사왔습니다. 이백오십 밀리리터짜리 공병이고 적당하게 손 씻을 만큼 잘 나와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이 화장실에서 추천템은 이 모니터 받침대도 한번 시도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간접 센서 등과 칫솔 이렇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제 침실로 넘어가시죠. 이쪽이 제 침실 존입니다. 뭐 원룸이라서 침실이라고 말하기 좀 부끄럽긴 한데 약간 메인 공간 느낌의 구역입니다. 그리고 조금 자랑을 좀 덧붙이자면 벽은 원래 망할 못 봐주겠는 꽃무늬 벽지였는데 제가 이번에 셀프로 도배를 한 벽입니다. 머리 위쪽부터 좀 살펴보자면 이 다이는 제가 생일 때 선물로 받은 다이고요. 이 조명도 다이소 조명입니다. <laughs> 이거는 요즘에 다이소 이것저것 가도 다 많이 보이는 조명인데 밝기가 많이 밝진 않아서 일반 무드등으로 쓰긴 좀 힘들 것 같고 밤에 자기 전에 취침등으로 사용하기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웬만해서 다이소에서 방향제는 잘 안 사는데 이번에 쿤달이랑 다이소랑 협업을 해서 만든 방향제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한번 궁금해서 사봤는데 잔향도 꽤 오래가고 향도 좋습니다. 다른 것도 맡아봤는데 일단 러브인 일랑 이거 저는 추천드립니다.
여기는 가끔 읽으려고 쌓아놨는데 위에 먼지 쌓인 거 보지 마세요. 그리고 이쪽은 제가 가장 애정하는 존입니다. 저는 따로 침대를 쓰고 있지는 않고 매트리스 깔판 위에 매트리스 토퍼를 올려서 사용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이걸 십오 센티미터짜리 매트리스 토퍼를 쓰고 있는데 웬만하면 토퍼보다는 그냥 매트리스를 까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엉덩이가 좀 hip up돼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엉덩이 부분만 매트리스가 자꾸 가라앉아요. 지금 겨울이라서 따뜻한 이불 하나랑 위에 색감을 더해주는 예쁜 이불 두 겹을 덮고 자고 있고, 이 베개에 머리를 대고 저 베개로 눈을 살짝 가리고 저 인형을 끌어안고 body pillow 위에 다리를 올리고 잡니다. 굉장히 귀찮은 사람이죠. 그리고 누워서 보시면 이 TCL 오십오 인치 스마트 티비가 시야에 딱 들어오는데, 제가 한 달 전에 이 제품을 구매했습니다. 나중에 플레이스테이션까지 살려고요. 지금은 유튜브나 뭐 노래 틀어놓는 용도로 많이 사용하고 있고, 지금도 노래가 틀어져 있는데 이 노래가 유튜브에 올라가면 또 영상이 저작권이 걸리기 때문에 소리만 줄여놓은 상태입니다. 이 티비 밑에는 인센스 스틱이나 향 관련된 것들을 모아놨고, 오른쪽에는 책이나 커피 용품들 같이 뭐 자주 많이 쓰진 않는 제품들을 이쪽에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이 엽서랑 포스터 붙어있는 곳은 제가 가장 애정하는 구석입니다. 옆을 보시면 이 조명이랑 식물들이 있는데 필립스에서 나온 식물등 전용 전구예요. 그 식물등 전구가 생각보다 되게 무겁거든요. 그래서 조명대가 많이 힘들어합니다. 그리고 이 모빌은 제가 되게 좋아하는 카페에 전에 갔는데 이 조명에다 이런 모빌을 걸어놨더라고요. 그거 보고 와, 저거 너무 귀엽다 해서 집에 오면서 다이소에 바로 들려서 재료 사서 집에서 가내 수공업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이 식물들이 있는데 제가 요 며칠간 집을 좀 비우고 본가를 다녀왔더니 아, 싹 다 지금 거의 죽어가기 직전입니다. 다시 본가에 갈 때 가져가서 빳빳하게 살려와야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화훼농장에서 구매를 하는 편이고, 그런 곳에 가면 보다 좀 더 가성비 있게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주방이랑 공간 분리하려고 만들어 놓은 가벽인데, 다이소에서 파는 커튼봉이랑 저 뭐라 그러죠? 철제판? 뭐 저거를 이용해서 제가 만들었습니다. 제 쇼츠 가시면 볼 수 있고요. 이 휴지걸이는 따로 사기가 귀찮아서 그냥 그 군번줄 있잖아요. 군번줄 여기다 걸어서 휴지걸이로 쓰고 있습니다. 이 선반은 이케아에서 구매한 선반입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제 취미생활이나 남는 용품들을 여기다 넣어놨는데, 전에 사용하던 안경이랑 지점토로 만든 인센스 스틱 홀더인데 깔끔하고 예뻐서 오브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건 제가 무지에서 구매한 노트인데 가끔 메모하거나 필기할 때 편하게 찢어서 사용하기 좋고 가격도 저렴해서 무인양품 가셨을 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헤드셋, 제가 에어팟이 있는데 헤드셋을 왜 샀냐 하면 이 집이 방음이 좀 안 돼요. 지금도 옆집에서 전화하는 소리가 들리고 있는데, 아 그래서 스트레스는 받는데 또 저까지 피해를 주면 안 되니까 그 티비 볼 때 좀 크게 듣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영화를 보거나. 근데 그때 이제 에어팟보다는 헤드셋이 좀 감성이 있지 않나 해서 구매를 했고, 이 헤드셋 걸이는 다이소에서 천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티비를 보다가 소리를 좀 크게 듣고 싶거나 좀 늦은 시간에 티비를 보고 싶다 할 때 이 헤드셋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좀 있어요. 이게 오른쪽 뒷부분에서 자꾸 불빛이 번쩍번쩍 나와서 막 파란색으로 바뀌었다 빨간색으로 바뀌었다 하거든요. 그래서 밖에서 쓰기에는 좀 많이 부끄럽습니다. 아, 그리고 침대 위에 보시면 머리에 귀마개가 있거든요. 이 쓰리엠 굿나잇 이어플러그인데 층간소음 때문에 너무 고통을 받다가 이걸 이제 쓰게 됐는데 주황색 귀마개에 비해서 엄청 부드러워요, 이게. 그래서 밤에 낄 때도 옆으로 누워도 이제 원래 좀 이물감이 있는데 이거는 정말 편하고 부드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잘 때 귀마개를 좀 끼고 싶은데 걸리적거리는 게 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소량으로 사서 사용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건 전기 히터인데 보일러를 그렇게 따뜻하게 트는 편은 아니에요. 왜냐면 관리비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추울 때 이 전기 히터를 사용하는데 밑에 바퀴가 달려 있어서 침대에 누워있을 때도 발 녹일 때 사용하기 좋고, 저쪽 책상 밑에다가 놓고 공부할 때 따뜻하게 데우는 편입니다. 자취할 때는 좀 이동시킬 수 있게 바퀴 달린 가구가 유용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오면 제가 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공간인 이 사무 파트, 네, 제가 뭐 나름대로 나눈 사무 파트 부분이 있고요. 이 창틀은 원래 하얀색이었는데 제 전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다이소에서 시트지를 좀 사다가 원목 느낌으로 다 리폼을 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빈 공간을 잘 못 본다고. 이 동네 최고의 maximalist가 되고 싶은 그런 사람입니다. 책상은 오늘의 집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고, 제가 사용하다 보니까 저 책상 윗면이 긁히거나 그런 부분들이 좀 많아서 다이소에서 캠핑용품 안에 있는 테이블 매트를 구매해서 깔아놨습니다. 그리고 이 의자는 제 본가 집 앞에 이사 가시는 분들이 어린이용 의자를 버리시더라고요. 원래는 되게 밝은 갈색이었는데 그 페인트로 <laughs> 칠했습니다. 칠하고 위에 방석을 얹어서 사용하고 있고, 발 시려울까봐 양말도 좀 신겨줬습니다. 이 제품은 다이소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뭐 이렇게 다이소 직원 같네요. 이 정도면. 직원은 아닙니다. 저희 집안에도 뭐 다이소 일하시는 분은 안 계시고요. 이걸 제가 구매한 이유는 뭐냐면 다이소 웬만하면 조명들은 좀 유에스비 형식으로 나오는데 이거는 이백이십 볼트 코드에 맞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와 이거다 하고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지금까지 너무 잘 쓰고 있고 고장 한 번 안 나는, 아 다이소 최고. 이 티, 티 커프, 티포스 이 티코스터는 킨제네라 제품인데 색감이 너무 예뻐서 만족하면서 사용 중이고 커피 먹을 때 많이 올려놓습니다. 비존절. 조명은 뭐 유명해서 아시겠지만 이케아 포르소 조명입니다. 그리고 이 옆에 자주 쓰는 다이어리나 책들 꽂아놓은 게 있는데 이거는 도마꽂이에요. 스테인리스 도마꽂이인데 다이소에도 팔고 자주나 뭐 무인양품 이런 데 가셔도 판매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도마보다는 전 책 꽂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예쁘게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올해 제가 제일 잘 샀다고 생각하는 거, 올해라고 해봤자 삼 주밖에 안 지났지만 제가 다이어리를 사실 마음에 드는 제품을 못 찾았었거든요. 저는 쓸데없는 부분을 다 줄이고 월간 다이어리랑 하루 다이어리 쓰는 부분만 있었으면 좋겠다고 늘 생각을 해왔던 사람입니다. 근데 좀 예쁘게 꾸며진 것들은 저한테는 불필요한 부분들이 많아서 항상 만족스러운 구매를 못하고 있었는데 양지를 까먹고 있었던 거예요. 너무 아저씨 브랜드라고 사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우연치 않게 교보문고에서 이걸 딱 폈는데 완전 제 맞춤형인 거예요. 제가 아저씨였던 거죠. 산티나지 않는 가죽 재질도 너무 마음에 들고요. 내지를 보시면 월간 다이어리랑 이 하루하루 쓰는 부분, 이게 거의 전부 답니다. 이 세계지도 있는 디테일, 도량형 환산표. 아, 이게 진정한 복고 아니겠습니까? 이걸 이십오 년 만에서야 찾은 게 정말 한탄스럽기 그지없습니다. 양지사 다이어리도 너무 어른 브랜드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써보는 걸 꼭 추천드립니다. 제 올해 최대의 발견이에요. 이 스톱워치는 제 다른 영상에도 많이 나왔죠? 드렉텍 스톱워치고, 밑에 서랍을 열어보면 그냥 잡동사니 웬만한 거 넣어놓는 서랍이고, 아니 좀 이상하게 보지 마시고 이거 제 그 금고입니다. <laughs> 현금 같은 거 생겼을 때 여기다 넣어놓는 건데 되게 어릴 때부터 <laughs> 집에 굴러다니던 건데 아직도 잘 쓰고 있는 거고, 좀 부끄러우니까 얼른 들어가세요. 오른쪽은 비상식량이랑 공부 관련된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서랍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바로 넘어가서 보면 지금 여기가 빈 공간이잖아요. 휴식 공간 겸 취미생활하는 공간으로 만들려고 조금 비워놨는데 책꽂이랑 소파를 좀 놓으려고 합니다. 일 인 소파로 작은 거를 해서 놓을 거고, 그래서 이 사이드 테이블을 먼저 좀 구해놓은 상태인데, 이 사이드 테이블은 실버채 사이드 테이블이고 이 구역을 약간 티비도 볼 수 있고 책도 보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 예정이고, 그리고 지금 제가 밥 먹으면서 티비를 볼 때 이렇게 이동시켜서 식탁 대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이 밑에 바퀴가 깔끔하게 숨어 있어서 저렇게 바퀴가 달린 다른 제품들과 비교를 했을 때 훨씬 깔끔합니다. 그리고 보통은 사이드 테이블을 침대나 소파에서 많이 사용을 하는데, 찾아보면 아시겠지만 다른 사이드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까지 많이 낮출 수가 없는 제품이 많거든요. 일반적으로 제일 낮게 해도 한 육십오 센티미터 정도 높이로 되는데 이 제품은 육십 센티미터까지 낮출 수가 있어서 소파에서도 충분히 사용하기 편했습니다. 후기들을 다 찾아보는데 실제 사용하신 분들 후기에 타 제품들에 비해서 많이 높이고 낮출 수 있어서 만족스러웠다는 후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저는 소파를 설날 끝나고 구매할 예정이라서, 근데 일단 영상은 찍어야 되잖아요. 그죠? <laughs> 그래서 친한 형 집에 이걸 두면서 거기서 좀 사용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관계자분이랑 얘기를 나눌 때 타 제품들에 비해서 가격대가 조금 있는 것도 충분히 알고 있지만 그만큼 품질에 정말 자신이 있다는 말씀을 듣고 제가 조금 더 세세하게 사실 살펴봤거든요. 근데 품질이 정말 좋습니다. <laughs> 그리고 무게가 살짝 있어요. 그래서 훨씬 안정적으로 잡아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퀴가 생각보다 정말 부드러워서 이동하는데 부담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책상을 공부할 때도 요새 이용하고 있는데, 공부하다 졸릴 때 고등학교 때도 일어서서 공부하잖아요. 이 제품을 높이면 또 위에까지 충분히 높아져서 좀 졸릴 때 있잖아요. 그때 고등학교 감성으로 여기서 서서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관할 때는 아래쪽에 버튼 하나만 당겨주면 책상이 이렇게 접혀서 보관도 깔끔하고 쉽게 해줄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이 상판 넓이가 되게 커서 간단하게 밥 먹을 때 쓰기에도 좋고 노트북 작업할 때 사용하기에도 충분한 넓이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 구매하면 거기에도 편지가 써서 오는데, 이 사이드 테이블이 내 라이프 스타일에 맞지 않거나 불만족스러우면 삼십 일 동안 사용해보고 환불이 된다고 해요. 그만큼 이 제품에 대한 자신감이 있고 자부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조립할 때 저 혼자 조립했는데 오 분 정도 걸렸거든요. 조립도 정말 간단합니다. 일 년 동안 무상 에이에스가 있어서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화이트보드는 제가 뭔가 중요한 일정이 있거나 좀 정리가 필요한 순간에 적으면서 머리를 비울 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티코스터는 제가 뜬 거예요. 방구석에서 이런 거 만드는 취미가 있어서. 그리고 이 거울은 다이소에서 전신 거울을 팔더라고요. 우와, 신기하다 하고 사봤는데 거울로서의 역할은 참 별로인 것 같아요. 왜냐면 이 거울이 조금 사람을 일그러뜨려요. 영상에선 다 나올지 모르겠는데 뭔가 사람이 좀 찌그러집니다. 필터 쓴 느낌이에요. 시공간이 왜곡되는 필터? 오늘의 비추천템. 아, 그리고 여기는 주방입니다. 흔한 원룸처럼 한 면이 그냥 주방으로 되어 있는 구조인데, 이쪽은 제가 그릇이랑 컵들 모아놨고, 이 컵은 제가 되게 아끼는 컵인데 제가 해방촌에 되게 좋아하는 주방용품 가게가 있는데 거기서 구매를 했고 가격은 칠천구백 원인가? 뭐 어쨌든 그렇게 비싸진 않았던 걸로 생각됩니다. 이 컵은 선물 받은 건데 너무 예쁘죠? 좀 따뜻한 차 먹을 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고무장갑을 세면대 위에다가 이렇게 걸어 놓는데, 고무장갑으로 설거지를 하고 나면 항상 물이 좀 떨어지잖아요. 애매하게 여기다 걸어 놓는 것도 싫고 물 떨어지는 것도 싫어서 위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정사각형 후크를 하나 걸고 집게로 집어서 고무장갑을 걸어 놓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어느 자취생들이나 가지고 있는 전쟁 났을 때 비상식량 장소, 뭐 라면이나 코인 육수 같은 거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을 까면은 제 유일한 주방 가구 냄비랑 프라이팬 저기 두 개 딱 있습니다.
옆에 집게랑 국자 같은 걸 걸어놨는데 이건 뭐냐면 다이소에 파는 그 외풍 막아주는 거 있잖아요. 벽이나 창문에 붙이는 거. 이걸 왜 붙여놨냐면 문 열고 닫을 때마다 주방 식기들이 여기 벽에 부딪혀서 너무 짤랑짤랑거리더라고요. 그래서 남는 짜투리가 있어서 여기 붙여놨는데 소리도 훨씬 적어졌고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옷장. 제가 옷이 많은 편은 아니라서 여기에 사실 다 들어가거든요. 옷걸이에 웬만해서 다 걸고 있고 여기는 뭐 어쩔 수 없이 잡동사니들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 옷장을 보면 여기는 니트류나 바지들을 넣어놓은 곳이고 밑에 제가 천으로 가려놨는데 그 이유는 제가 너무 막 넣어놨어요. 뭐 여기가 옷장 끝입니다. 그리고 제 방을 보면 러그가 많이 깔려 있는데 식물 잎 모양 러그는 다이소에서 구매를 했고 이 제품은 버팔로에서 나온 캠핑용 매트입니다. 그리고 저 하얀색 러그는 이케아 제품입니다. 메인으로 쓰는 러그는 이 라탄 느낌으로 되어 있는 러그인데 당근마켓에서 새 제품으로 나와 있어서 구매를 해왔고 평소에는 돌돌이를 자주 돌리면서 청소를 하고 날 잡고 작은 러그들은 세탁을 돌리거나 청소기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제 첫 룸투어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이렇게 끊임없이 말하면서 영상을 찍는 게 오랜만이라 좀 누웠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편하게 누워서 시청하시니까 저도 잠시 눕겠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자취방 꾸미는 걸 좋아할 거고 방 구조도 많이 바꾸고 하니까 종종 한 번씩 이렇게 찍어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방학이라서 당분간 본가에 올라가서 지낼 것 같은데 시청하시는 모든 분 다 명절 연휴 잘 보내시고 겨울도 건강하게 잘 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내에서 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댓글 남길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